큰 화재가 나거나 산을 태워버리는 큰 불이 났을 때 우리는 때론 감당하지 못할 만큼 뚜렷한 대책을 세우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결국은 화재가 난 건물은 그 큰 산은 잿더미만 남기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화재가 난 후의 결과는 참혹하지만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볼 것은 화재가 나기 전의 상황이 아닐까 합니다. 아무리 큰 화재나 산불도 그 시작은 너무나 작고 미미한 원인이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불조심과 불이 나고 난 후에 그 차이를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건강도 그렇습니다.
막상 어떠한 중병이 들면 땅을 치며 후회하고 쌓아놓은 재물을 다 쏟아서 회복해 보려고 하지만 때론 난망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오늘 하루에 작은 건강을 위한 습관이 쌓이고 쌓여서 마치 아차하는 순간 큰 불이 나듯 설마 했던 작은 잘못된 생활 습관이 쌓여서 같은 결과를 낳을 수 있는 게 건강이라는 것입니다. 불조심과 같은, 불이 나기 전 불조심과 같은 건강의 불조심과 같은 오늘 하루의 작은 생활 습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은 의외로 작은 몇 가지 기본적인 것이 있습니다. 부디 장 건강의 중요성을 한 번쯤은 꼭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대가 현재 황금똥을 본 지가 오래되었다면, 악취가 나는 가스가 자주 발생된다면 이미 장 건강에 위험 신호가 왔다는 전조일 수 있습니다.
장 건강에 비상이 걸린 상태에서 수십만원, 수백만원짜리 건강식품을 먹은들, 보약을 챙긴들 장 건강이 개선되지 않았다면 무용지물과 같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부디 건강관리를 위한 첩경, 장 건강을 살피시기 바랍니다. 20대에서 40대 젊은 대장암 환자가 전 세계 1위라는 사실은 제가 언급드렸습니다. 단지 40대까지의 젊은 대장암 환자에 국한될 사항일까요? 장건강의 위기는 결코 장건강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장건강은 나무로 치면 뿌리와 같습니다. 인체의 뿌리에 해당되는 장건강을 회복하지 못한다는 것은 그 이유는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이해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밀가루 음식이 넘쳐나고 가공식품들이 판을 치는 요즘 시대에 장 건강을 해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먹은 음식은 어떤 경우에도 18시간 이상 내 속에 머무르게 되면 장독소, 숙변독소를 발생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장독소, 숙변독소는 장 건강을 해치는 것에 국한하지 않습니다. 혈류를 타고 전신으로 퍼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너무나 쉬운 원리가 있기에 주구장창 여러분들께 전합니다. 저는 한국해독요법협회와 건양대학교 산학협력기술연구소의 특허해독 명품 셀스닥터 장에스로 오랫동안 장건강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꼭 그 제품이 아니더라도 장건강에 관심을 가지시고 특히나 이와 같은 해독 제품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건강을 지키는 기본 원리는 큰 돈을 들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